요즘에 날씨가 시원해서 운동하기 좋은 것 같아요. 아침에 나갈 때도 좀 많이 껌껌해졌고 좋더라고요. 아침에 이렇게 시원하고 또 올 때는 너무 뜨겁지 않아서 올 여름 진짜 더웠잖아요. 근데 진짜 벌써 가을이 너무 빨리 온 것 같아요. 이제 가을이라 운동하기도 좋은 것 같은데 겨울 되면 또 움츠러들잖아요. 가을 동안 또 열심히 또 해볼게요. 또리, 손, 또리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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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손 안 주고 싶어? 아유 귀여워, 아유 귀여워.
노리야.